당신이 같은 병원, 같은 약, 같은 치료를 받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떤 사람은 이 년 만에 암이 재발하고 또 어떤 사람은 십오 년 이상 건강하게 살아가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 질문은 수많은 환자들과 가족들에게 큰 혼란을 줍니다. 그러나 한 가지 진실만큼은 분명합니다. 생사의 갈림길을 결정짓는 것은 최첨단 기술도 아니고 값비싼 약도 아닙니다. 바로 매일 먹는 음식입니다. 음식으로 고칠 수 없는 병은 약으로도 고칠 수 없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이 단순한 옛말이 아님을 우리는 이제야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채소, 생선, 마늘이 좋다는 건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질문에는 답하지 못합니다. 얼마나 먹어야 할까? 어떻게 조리해야 몸에 흡수될까? 그 모호함이 암세포에게 틈을 주고 면역력을 무너뜨리는 것입니다. 저는 삼십 년간 노인 환자들을 돌보며 깨달았습니다. 음식을 어떻게 먹느냐가 곧 생존율을 바꾼다는 것을. 그래서 오늘 저는 단순히 좋은 음식을 소개하는 것이 아닙니다. 정확한 섭취량, 조리 방법, 그리고 실천 가능한 식단까지 모두 알려드릴 것입니다. 이 영상은 그저 정보가 아니라 하나의 기회입니다. 당신의 식탁 위에 놓인 한 접시 음식이 당신의 몸을 회복시킬 수도 더 악화시킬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차이는 오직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할 다섯 가지 음식은 수천 명의 생명을 바꿔낸 검증된 식품입니다. 이제 시작합니다. 암세포를 굶겨 죽이는 첫 번째 무기. 그것은 의외로 소박한 모습의 재료에서 출발합니다. 암세포를 굶겨 죽이는 여정은 거창한 시작에서 비롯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가장 소박한 식탁, 가장 익숙한 재료에서 출발합니다. 바로 그 첫 번째 무기는 우리가 평소 흔하게 지나치던 식재료인 버섯입니다. 버섯의 진짜 힘은 겉모습이 아니라 그 안에 숨어있는 베타글루칸이라는 성분에서 나옵니다. 베타글루칸은 우리 몸의 자연 살해세포, 즉 엔케이세포를 활성화시키는 결정적인 열쇠입니다. 엔케이세포는 매일 우리 몸속을 순찰하면서 이상세포와 암세포를 찾아내 공격하는 일종의 면역 군인입니다. 이 세포가 활발해질수록 암세포는 더 이상 자랄 수 없습니다. 독일 프라이부르크 대학에서는 췌장암 환자들을 대상으로 베타글루칸 투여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놀랍게도 간으로 전이될 확률이 사십 퍼센트나 낮아졌습니다. 또 일본 나고야 대학의 연구에서는 유방암 환자 중 일주일에 세 번 이상 버섯을 먹은 그룹의 생존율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삼십이 퍼센트 더 높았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통계가 아니라 삶을 지키는 기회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버섯을 선택해야 할까요? 값비싼 고급 버섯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표고버섯, 새송이, 느타리 같은 흔한 버섯에도 충분한 베타글루칸이 들어있습니다. 중요한 건 조리 방법입니다. 끓이거나 볶는 과정에서 오히려 베타글루칸이 더 잘 흡수됩니다. 생버섯 백지, 즉 표고버섯 기준 네 개 정도가 하루 섭취량으로 적당합니다. 간단한 예로 들깨가루를 넣은 버섯국, 혹은 버섯을 살짝 볶아 현미밥 위에 얹은 버섯덮밥은 맛과 영양을 모두 챙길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조리법이 복잡할 필요는 없습니다. 중요한 건 매일 꾸준히 먹는 습관입니다. 이렇게 우리는 첫 번째 무기, 버섯을 통해 몸속 면역 군단을 깨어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군단의 방어선을 더욱 단단하게 만드는 다음 무기로 넘어가겠습니다. 바다의 신비로부터 온 두 번째 생명의 음식입니다. 버섯이 우리 몸의 방어군을 깨우는 첫걸음이었다면 이제는 그 방어선을 더욱 넓게 그리고 깊게 다져야 할 때입니다. 그 역할을 해주는 두 번째 무기는 바로 바다의 선물, 미역과 같은 해조류입니다. 해조류 속에는 후코이단이라는 기적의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물질은 암세포가 스스로 자살하게 만드는 놀라운 기능을 합니다. 일본의 여러 연구기관, 특히 아테네 대학에서 진행된 동물 실험에서는 후코이단을 주입한 쥐의 종양 크기가 육십 퍼센트 이상 감소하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게다가 후코이단은 놀랍도록 정밀합니다. 건강한 세포는 건드리지 않고 오직 암세포만을 표적으로 삼아 파괴합니다. 또한 후코이단은 단순히 암세포를 죽이는 데 그치지 않습니다. 요오드와 알긴산 같은 해조류의 다른 성분들은 우리 몸속에 쌓인 중금속과 독소를 흡착해 배출하고 갑상선 호르몬의 균형을 맞춰 에너지를 회복시킵니다. 쉽게 말해 해조류는 독소를 쓸어내고 에너지를 채워주는 청소기이자 발전기인 셈입니다. 가장 쉽게 접할 수 있는 방법은 바로 미역국입니다. 고기 대신 두부를 넣고 끓이면 담백하고 속을 편안하게 해주는 항암식이 됩니다. 또는 다시마 한 조각을 물에 담가 육수를 내거나 버섯과 함께 데쳐서 참기름과 마늘로 무친 반찬도 아주 훌륭한 선택입니다. 하루 섭취 권장량은 생미역 기준 백 디, 즉 국 한 그릇 정도입니다. 단순한 국이 아닙니다. 그것은 몸을 정화하고 암세포를 조용히 무너뜨리는 바다의 방패입니다. 우리는 이제 면역군을 깨우고 해독을 완료했습니다. 다음으로 필요한 것은 그 면역군이 끊임없이 살아 움직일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장내 생태계의 회복입니다. 다음 무기는 그 깊은 내면에서 힘을 키워주는 뿌리 같은 존재입니다.
해조류로 몸속을 정화하고 나면 이제는 그 안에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을 시간입니다. 우리 면역의 칠십 퍼센트가 모여있는 곳, 바로 장입니다. 장이 튼튼해야 면역도 강해지고 암을 이겨낼 수 있는 진짜 힘이 자라납니다. 그러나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암 환자의 장내에는 건강한 사람보다 세균의 종류가 훨씬 적다는 것입니다. 어떤 경우는 정상인의 절반도 안 되는 사백, 오백 종에 불과했습니다. 장내 미생물의 다양성이 줄어들면 면역 기능이 약해질 뿐 아니라 항암 치료의 효과도 떨어진다는 연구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스위스 바젤 대학의 실험에서는 같은 약을 써도 장내 미생물이 다양한 그룹은 칠십팔 퍼센트, 반면 그렇지 않은 그룹은 이십오 퍼센트의 치료 반응률만 보였습니다. 이는 단순한 차이가 아닌 생존을 가르는 차이입니다. 이때 등장하는 것이 바로 발효식품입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강력한 것이 청국장입니다. 청국장은 삼십 종 이상의 유익한 균으로 발효되며 단일균만 사용하는 일본의 나토보다 훨씬 다양한 미생물을 공급할 수 있습니다. 서울대학교 연구에 따르면 청국장은 위암세포 칠십칠 퍼센트, 대장암세포 칠십육 퍼센트까지 억제하는 힘을 보였습니다. 그렇다고 아무렇게나 끓이면 안 됩니다. 청국장을 국에 넣을 때는 절반만 먼저 넣고 팔팔 끓인 후 국물이 식은 뒤 나머지를 넣는 방식이 효소와 유익균을 살리는 지혜로운 조리법입니다. 청국장 외에도 무가당 발효 두유, 요거트도 훌륭한 선택입니다. 동물성 우유가 아닌 식물성 재료로 만들어져 암세포를 자극할 수 있는 아이지에프 성분이 없고 장을 편안하게 해줍니다. 하루 권장량은 청국장 국 한 그릇 혹은 두유 요거트 두 컵이면 충분합니다. 이 작은 한 그릇이 바로 면역의 씨앗이 되고 생명을 다시 자라게 하는 뿌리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키워낸 이 면역력을 보호할 가장 섬세한 방패, 바로 세포막을 다룰 시간입니다. 그 방패를 지키는 무기, 바로 다음 이야기로 이어집니다. 장내 생태계를 회복하며 면역의 뿌리를 심었다면 이제 그 면역이 머무는 세포 하나하나의 집, 세포막을 보호해야 할 차례입니다. 이 세포막이 단단하거나 딱딱해지면 아무리 좋은 영양도 들어갈 수 없고 노폐물도 나가지 못합니다. 그렇게 되면 세포는 안에서부터 서서히 죽어가기 시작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선택해야 할 무기는 바로 식물성 오메가삼 지방산입니다. 많은 분들이 오메가삼라고 하면 어유를 먼저 떠올립니다. 하지만 충격적인 연구 결과들이 우리에게 경고를 보내고 있습니다. 터키 앙카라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어유를 섭취한 전립선암 환자들의 암재발률이 오히려 두 배 증가했다고 보고되었습니다. 반면 아마씨유를 섭취한 그룹은 이십삼 퍼센트 감소를 보였습니다. 왜 이런 차이가 날까요? 식물성 오메가삼는 체내에서 필요할 때만 대사되어 사용되는 지능형 지방이지만 어유는 잘못 가열되거나 산화되면 오히려 염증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 주목할 재료는 바로 들기름입니다. 들기름은 중국 항저우 의과대학의 연구에서도 대장암 환자에게 오 년 생존율을 이십팔 퍼센트 높이는 효과를 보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다만 중요한 점은 들기름과 아마씨유는 열에 매우 약하다는 것입니다. 반드시 요리가 끝난 후 음식 위에 뿌려야 그 효능이 살아 있습니다. 활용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따뜻한 현미밥에 들기름 한 스푼과 간장을 살짝 넣어 비벼보십시오. 또는 무가당 두유 요구르트에 아마씨유를 한 스푼 섞으면 부드럽고 흡수가 잘 되는 크림 드레싱이 됩니다. 하루 섭취량은 두 기름을 합쳐 두 스푼이면 충분합니다. 이 한 스푼, 한 방울이 단순한 조미료가 아닙니다. 그것은 세포막을 회복시키는 유연한 빛이며 영양과 산소가 드나드는 생명의 문입니다. 이제 우리는 면역을 만들었고, 해독했고, 뿌리를 키우고 세포막을 보호했습니다. 마지막 남은 것은 바로 암세포와 정면으로 싸우는 주력 무기, 그 무엇보다도 강력한 자연의 항암제입니다. 세포막을 유연하게 회복시켜주는 기름까지 준비했다면 이제 우리는 가장 강력한 주력 무기 앞에 서 있습니다. 그 무기는 거창하거나 희귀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 식탁에 가장 자주 올라오는 녹색 채소들입니다. 하지만 그에 앞서 꼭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좋다고 알려진 음식을 무분별하게 섭취하다가 오히려 병을 키우는 경우를 너무 많이 보았습니다. 가장 흔한 질문은 이것입니다. 과일은 먹어도 되나요? 대답은 그렇습니다. 그러나 매우 조심해야 합니다. 대부분의 과일에는 천연 당분인 과당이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이 과당은 암세포가 가장 좋아하는 에너지원입니다. 사과, 수박, 배, 망고 같은 달콤한 과일은 혈당과 인슐린을 빠르게 올리며 그 결과 암세포가 성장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제가 진료했던 칠십오 세 여성 환자 한 분은 유방암 수술 후 건강을 위해 사과 두 개와 바나나 한 개로 만든 과일 주스를 매일 마셨습니다. 석 달 후 정기검진에서 작지만 명확한 재발 신호가 보였습니다. 너무나 슬프게도 그녀는 좋다고 알려진 음식이 왜 저를 아프게 하나요? 라고 울며 물었습니다. 해결책은 무엇일까요? 완전히 과일을 끊을 필요는 없습니다. 딸기 한 컵, 납작복숭아 두 개, 오렌지 한 개 정도는 허용할 수 있는 과당 범위 내에 있습니다. 그러나 사과, 바나나, 망고처럼 당지수가 높은 과일은 이틀에 반 개 이하로 엄격히 제한하는 것이 좋습니다. 중요한 것은 양과 빈도입니다. 다음 질문은 붉은 고기에 대한 것입니다. 암 환자에게 붉은 고기는 체중 유지와 체력 회복에 도움이 되는 단백질 공급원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아무 고기나 먹어서는 안 됩니다. 반드시 목초 사육된 소의 안심이나 채끝 부위처럼 지방이 거의 없고 오메가삼 함량이 높은 부위를 선택해야 합니다. 곡물 사육 소고기는 염증 유발 물질이 많아 피해야 합니다. 또 한 가지, 요거트에 관한 궁금증도 많습니다. 일반 요거트에는 종양 성장을 자극할 수 있는 아이지에프 인자가 포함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유 대신 무가당 두유로 만든 발효 요거트가 더욱 안전합니다. 다만 이미 오랫동안 동물성 요거트를 먹어온 분들은 갑자기 끊기보다는 단계적으로 발효 두유 요거트로 전환하는 것이 스트레스를 줄이는 방법입니다. 음식은 약이 되기도 하고 독이 되기도 합니다. 가장 중요한 건 무엇을 먹느냐가 아니라 어떻게 먹느냐, 그리고 내 몸과 맞는 방식으로 천천히 조절해가는 자세입니다. 이제 우리는 이 지식을 실제로 삶에 적용하는 방법, 바로 현실적인 변화의 기술을 살펴볼 차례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어떤 음식을 선택해야 하는지, 그리고 무엇을 조심해야 하는지 배웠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원칙을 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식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그 지식을 어떻게 적용하느냐, 그것이 진짜 생존을 결정짓는 열쇠입니다. 많은 환자들이 식단을 바꾸려는 순간 오히려 극심한 스트레스에 빠지는 모습을 저는 수없이 보아왔습니다. 평생 좋아하던 음식을 갑자기 끊고 모든 것을 하루아침에 바꾸려 하다가 몸보다 먼저 마음이 무너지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기억하십시오. 스트레스는 암보다 더 조용히, 더 깊게 면역을 무너뜨리는 보이지 않는 적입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이렇게 조언드립니다. 한 번에 모든 걸 바꾸려 하지 마십시오. 대신 다음에 삼 단계 접근법을 시도해보세요. 일 단계는 받아들이기입니다. 지금 당장은 도저히 끊을 수 없는 음식 세 가지를 적어보세요. 예를 들어 매일 아침 마시는 커피 한 잔, 주말마다 먹는 바삭한 치킨 한 조각, 혹은 추운 날 찾게 되는 떡볶이 한 그릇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건 괜찮습니다.
그 세 가지는 당분간 그대로 두세요. 그것이 심리적인 지지대가 되어줄 수 있습니다. 이 단계는 아주 작은 변화부터 시작하기입니다. 흰 쌀밥에 현미를 한 줌 섞어보기, 라면 대신 미역국을 끓여보기. 이런 변화는 부담 없이 실천 가능하며 거부감 없이 몸에 스며듭니다. 거창한 결심보다 눈에 잘 띄지 않는 변화가 더 오래갑니다. 삼 단계는 성공 경험을 쌓으며 점진적으로 확장하기입니다. 스스로 해냈다는 경험이 쌓이면 자신감이 생기고 그때 비로소 그 세 가지 음식의 빈도를 서서히 줄여볼 수 있습니다. 완전히 끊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간격을 넓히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예를 들어 드릴게요. 대구에 사는 칠십사 세 이용 씨는 하루 두 잔의 커피와 단팥빵, 삼겹살을 포기할 수 없다고 단언했습니다. 저는 단지 그대로 두되 매일 물 두 잔을 더 마셔보자고 제안했습니다. 두 달 후 그는 커피에 넣던 설탕을 끊었고 몇 달 뒤에는 단팥빵을 고구마로 바꾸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는 삼겹살을 한 달에 한 번만 먹으며 오 년째 재발 없이 건강하게 살고 있습니다. 변화는 빠를 필요가 없습니다. 중요한 건 절대 멈추지 않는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그 변화가 평생 지속되도록 만들어줄 감정의 힘, 희망과 연결에 대해 나누려 합니다. 작은 변화가 큰 전환을 만들어낸다는 것을 이해하게 되면 그 다음으로 중요한 질문이 생깁니다. 이 변화를 오래 지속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 해답은 생각보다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바로 가족입니다. 혼자서 모든 것을 책임지고 끌고 가는 것은 너무나 어렵습니다. 특히 식단처럼 매일 반복되고 감정이 얽힌 부분은 더욱 그렇습니다. 이럴 때 가장 강력한 지지대가 되어줄 수 있는 존재는 다름 아닌 가족입니다. 하지만 가족도 때로는 환자의 마음을 오해할 수 있습니다. 인천에 사는 육십오 세 정미경 씨는 암 진단 후 가족들이 식단을 너무 엄격하게 통제한 탓에 심각한 우울감과 스트레스에 빠졌습니다. 그녀가 좋아하던 떡볶이 한 그릇조차 금지되었고 식사는 점점 고통이 되었습니다. 전환점은 그녀의 딸이 먼저 "엄마, 우리가 함께 타협점을 찾아보자" 고 손을 내민 순간이었습니다. 그날 이후 가족들은 일주일에 한 번 정미경 씨가 좋아하는 음식을 함께 만들어 먹기로 했고 나머지 날에는 모두가 건강한 식단을 함께 실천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세 식구 모두의 건강이 좋아졌고 정미경 씨는 삼 년째 재발 없이 생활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가끔 너무 완벽하려다 스스로를 더 힘들게 만듭니다. 그러나 완벽할 필요는 없습니다. 따뜻한 관계 속에서 지속 가능한 변화를 만들어내는 것, 그것이 진짜 회복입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삼십 년간 수많은 환자들과 함께하며 배운 가장 중요한 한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 몸은 생각보다 훨씬 더 똑똑합니다. 올바른 음식을 공급받고 스트레스가 줄어들고 사랑이 곁에 있다면 몸은 스스로 회복하는 힘을 다시 불러일으킵니다. 정미경 씨의 이야기처럼 변화는 절대 혼자의 몫이 아닙니다. 함께 걸어가는 사람들, 따뜻하게 공감해주는 가족이 있다면 식탁 위의 작은 선택조차 인생을 바꾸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여정을 지나온 수많은 사람들의 얼굴을 떠올리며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기적은 거창한 일이 아니라 매일 반복되는 아주 작은 선택 안에 있다는 것을요. 오늘 우리는 다섯 가지 음식을 이야기했습니다. 버섯, 미역, 청국장, 식물성 오일, 그리고 녹색 채소. 이들은 단순한 식재료가 아닙니다. 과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고 면역을 회복시키는 검증된 무기들입니다. 여기에 과일, 고기, 유제품을 대하는 현명한 태도까지 더해진다면 당신의 식탁은 약보다 강력한 치료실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오늘 가장 강조하고 싶은 것은 완벽하게 하지 않아도 괜찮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당장 모든 걸 바꾸려 하지 마세요. 단 하나의 음식, 단 하나의 습관만 바꾸는 것으로도 충분합니다. 그것이 내일의 또 다른 선택을 가능하게 하는 씨앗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 영상이 끝나고 난 후 여러분이 할 일은 단순합니다. 다시 마트로 가서 버섯 한 봉지나 미역 한 줌을 장바구니에 넣는 것, 그리고 그것을 삶에 조심스럽게 끼워 넣는 것. 그 작은 행동 하나가 당신의 세포를 다시 살리고 내일의 삶을 지키는 힘이 됩니다. 저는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회복의 길을 스스로 열어나가시길. 서두르지 마십시오. 조급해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무엇보다 절대 포기하지 마십시오. 오늘의 인내가 내일의 생명을 만듭니다. 그 길에 제가 함께하겠습니다.